자, French post, 이제 프랑스의 교역소입니다. At 타두삭, 타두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 퀘벡에 있는 타두삭에 있는 교역소라는 것은, 야, 그럼 이 교역소라는 것이 was이었단 얘기죠. One이었단 얘기입니다. One. One of the earliest, 초기의 유럽의 occupation, 점령지 중에 하나였다는 얘기입니다. 점령지 중에 하나였어요. 북아메리카에 있는. 자, established 되겠습니다. 설립됐다는 얘기죠. 1599년에 프란시스라는 사람과 피에르라는 사람에 의해서 설립되었다는 얘기죠. 설립되었고, 타두삭이라는 것은 프랑스의 첫 번째 trading post, 이것도 교역소입니다. 교역소였다. In the New World, 바로 신세계에 있는 교역소였다는 얘기죠. 자, New World 신세계죠. 신세계. 신세계는 바로 아메리카 대륙을 얘기합니다, 보통. 아, 그럼 이게 처음으로 생긴 거죠? 네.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 site, 그 지역은, 그 지역, 그 장소는, 그죠? Survived, 살아남았습니다. Through, 내내 살아남았어요. Early, 초기. 17세기 초기까지 as 뭐뭐로서, trading post로서, 즉 교역소로서 살아남았지만, 예, trading post로서는 교역소로서는 계속 남아 있었는데, 시도, attempt 되겠습니다. 시도 to establish 되겠습니다. 설립하려는 그 시도는, 이 시도라는 것은 were not successful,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자, 뭘 설립해? Large, 더 큰 settlement, 정착지를 설립하려는 시도는 대학 거기에서 정착지를 설립하려는 시도는 실패했다는 얘기죠. During the site's first winter. 자, 그 지역에, 그 장소의 첫 번째 겨울, 즉 occupation은 점령이니까 거기서 이제 점령한 다음에 첫 번째 겨울 기간 동안에 many of the settlers, 정착민이죠, settler. 정착민들 중에 many, 많은 사람들이 died, 죽었어요. Due to, 뭐뭐 때문에 이런 얘기죠. 뭐 때문에 죽었을까요? Harsh, 아주 혹독한 거죠. 혹독한 living, 그죠? 생존, 생활의 어떤 조건, 그죠? 또 뭐 상태, 이런 것 때문에, 그죠? 혹독한 생활적 조건 때문에 많이 죽었답니다. 5번 갑니다. 자, Occupations of 타두삭 되겠습니다. 타두삭의 그 점령 또는 거주라는 것은 continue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into 어디까지 계속되었냐면 late 후반, 17th century, 17세기 후반까지 계속되었어요. With 뭐뭐와 함께 the site 그 장소가 serving as 뭐뭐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죠. 뭐로서 역할을 하는 거냐면 중요한 임무의 역할을 하는 것과 함께 타두삭에서 사람들이 계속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Log chapel, 이 log 통나무입니다. 통나무 예배당, chapel 예배당인데, 통나무 예배당이 있는데 built on the site 여기까지 가르치겠습니다. 자, built 만들어져 건설된 거죠. 어디에? 그 지역에 1747년에 건설된 통나무 예배당이 있습니다. 그 예배당은 알려졌어요. Be known as 뭐로서 알려졌냐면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지다 바로 Indian Chapel로서 알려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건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냐면 바로 Jesuit Missionaries 되겠습니다. 요거는 Jesuit은 뭐냐면 그 뭐 예수의 사람 이겁니다. 예수의 사람 알겠어요? 예수의 뭐 missionary가 선교사죠. 예수 선교사들이 이제 건설했다는 얘기입니다. During the late 19th, 자, 19세기 late 후반하고요. And early 20th century 초반, 20세기 초반에 그동안에 the local community가 지역 공동체는요. 커뮤니티 공동체는 뭐뭐 아이고 remain 뭐뭐 인채로 있었던 얘기인데, 그러니까 중요한 lumber and dairy location 되겠습니다. Lumber는 벌목입니다. 벌목. 벌목과 낙농업. 낙농업 어떤 그 지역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Today 오늘날이죠. Village. 자, surrounding죠. 둘러싼. 자, 타두삭을 둘러싼 마을은 이단 얘기죠. <coughs> 뭐냐면 메이저 주요한 tourist destination 관광지란 얘기입니다. 이 destination은 목적지란 뜻인데 그냥 tourist destination 하면 관광지입니다. 퀘벡 남쪽에 있는 주요한 관광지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